귀신의 유혹을 대적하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삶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마귀와 귀신은 끊임없이 나를 유혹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막으려 합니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대적합니다. 귀신의 모든 유혹과 속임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귀는 나에게 두려움과 불안을 주며 세상의 유혹을 통해 나를 끌어내려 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 아래에 있으며 그 어떠한 유혹도 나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지키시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충만히 임하셔서 귀신의 유혹을 분별하게 하시고 당신의 진리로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내가 마주하는 모든 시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어둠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빛만이 내 삶 속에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귀신의 모든 유혹은 더 이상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만 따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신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